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영탁이 탑6 몰래 TV조선과 계약을 체결했다. 무슨 계약? TV조선이 영탁을 어떻게 설득했을까? 탑6은 다같이 TV조선 떠나기로 이미 협치했는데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미스터트롯 TOP6와 TV조선 전속 계약이 마무리됐다. TV조선은 10일 공식 입장을 내고 국민적인 사랑을 받았던 내일은 미스터트롯 입상자, 미스터트롯 탑6과 당사의 전속 매니지먼트 계약이 11일 종료된다고 밝혔다. TV조선은 지난 1년 6개월간 TV조선과 함께 다양한 활약을 펼치며 시청자분들께 기쁨과 위로를 전한 미스터트롯 탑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님에게 깊은 감사를 전한다고 했다. TV조선은 탑6과의 계약 종료되더라도 탑6 활약하고 있는 뽕숭아학당, 사랑의콜센타 등 예능쇼 계속 방영한다고 밝혔다. 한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TV조선과 전속 계약 종료된 후 영탁은 TV조선과 단기 계약할 것이다. TV조선은 영탁에게 TV조선의 신예능쇼에 출연해 제안했기 때문이다. TV조선 관계자는 영탁을 따로 만나서 이에 대해 이야기했다. TV조선은 영탁과 다른 한 방식으로 협력할 예정이다. 영탁은 TV조선의 신예능 대본과 계약 내용을 연구한 후 답장 보내겠다고 했다. 한편 가수 영탁이 데뷔 16주년을 맞아 그간의 응원에 감사하며 앞으로 계속해 나아갈 것을 약속했다. 영탁은 9월 12일 데뷔 16주년을 맞아 유튜브 채널 영탁의 불쑥TV를 통해 영탁 데뷔 16주년 내 사람들 고마워요라는 특별 영상을 공개했다. 데뷔 16주년 기념 케이크 촛불을 끄는 것으로 영상을 시작한 영탁은 앞으로 20주년, 25주년, 30주년 성대가 다 닳아 없어질 때까지 최대한 노래를, 음악을 해볼 테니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갈 길이 구만리입니다. 라고 소감을 밝혔다. 이날 영상에서 영탁은 팬들과 소소한 질문을 주고받는 시간을 가졌다. 영탁은 하루 중 가장 기분이 좋을 때로 소파에 앉아 캔맥주 딸 때 딱 소리 들을 때라고 인간 박영탁의 일상을 공유했다. 영탁은 가수 데뷔 후 가장 기뻤던 순간에 대해서는 싸이월드 BGM에 내 노래가 처음 등록됐을 때라며 영탁 I can't breathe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기쁨을 느꼈다고 했다. 하늘에서 머리가 떨어져도 눈 깜박하지 않는 담력의 소유자 영탁은 이날 자신이 무서워하는 걸 공개했다. 영탁은 렌즈를 안 끼는 이유에 대해 설명하며 렌즈가 뒤로 돌아가 그때부터 렌즈 공포가 생겼다. 렌즈가 손에 닿게 하는 게 겁난다. 귀신을 안 무서운데 그게 겁난다고 말해 유일한 약점을 공개했다.
영탁은 드래곤볼을 가지면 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는 순간이동하고 싶다. 여기저기 시간 낭비 안 하고 바로 갈 수 있게라고 프로다운 면모를 보여줬다. 영탁 자작곡 중 이불을 제외하고 가장 애착하는 곡에 대해 이불이다라고 재치있게 말했다. 그러면서 아무래도 만든 노래 중 세상에 처음 나온 노래라며 가지 말라고다. 밤을 새워 작업을 했는데 대표님이 나쁘지 않는데 영탁이가 작업한 걸로 가자 했을 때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는 느낌이었다고 뭉클했던 순간을 떠올렸다. 영탁은 섹시, 귀염둥이 새끼 면모도 보여줬다. 영탁은 좋아하는 신체 부위를 묻는 질문에 종아리 뒤쪽이라며 웃었다. 이어 배꼽, 조리뽕 배꼽, 볼록 튀어나왔다, 보코, 니코보코. You know 니코보노, 오 옛날 브랜드라고 남다른 재치를 보여줘보는 이들을 피식 웃게 만들었다. 영탁은 본인 얼굴 중 제일 마음에 드는 곳으로 입술이라며 입술이 아무것도 안 발라도 빨간 편이다라며 즉석에서 빨간 입술을 만들었다. 영탁은 실제 얼굴 사이즈에 대해서는 실제로 보면 화면보다 작게 나온다며 촬영 스태프에게 동의를 구했다. 영탁은 이날 팬들과 자신을 만났을 때 비밀 코드도 고용했다. 영탁을 봤을 때 언모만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됩니다이라고 말하는 게 고민이라는 한 팬의 질문에 뭘 고민하냐. 날 보면 언모만이라고 하라. 그러면 바로 안아주겠다고 약속했다.